안녕하세요, 민쌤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말 기다리시던 체육교육과 대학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사실 체육교육과 하면 이 대학을 정말 빼놓을 수가 없는 학교인데요. 아마 다군에서 누구나 이 대학은 한번 써볼까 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 편인데요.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지난번에 이제 수학을 필수로 반영하면서 재작년 대비 좀 경쟁률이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입결의 변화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마 이 대학 되게 궁금해 했을 것 같아요. 오늘 계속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어떤 학생들이 또 지원했는지 각 영역별 평균 등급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PT 화면 보시죠. 2023 단국대 체육교육과 지원자 표본 분석 볼 텐데요. 자, 국어가 2.98, 수학 4.19, 영어 2.44에 탐구 2.00이에요. 공교롭게 2.00이네요. 그 다음에 탐구 3.11이에요. 두 번째 게. 자, 확실히 수학의 반영 비율이 좀 낮다 보니까 수학을 필수로 보는 학교들에 비해서 좀 수학이 낮죠. 지원자 평균 등급이 보통 한 3등급 정도 나올 거라고 생각했지만 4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보통의 4등급에서 낮게는 5등급 대 학생들까지도 지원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확실히 탐구의 반영 비율이 30%로 좀 높다 보니까 두 과목의 평균이 2.5등급 정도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국어는 그래도 뭐 한 2.98 정도 3등급 내외로 많이 쓰니까 굉장히 무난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국어 한 3에 수학 4, 영어 한 2에서 3 정도의 탐구 2, 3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다 파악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역별 평균 등급 보고 왔는데요. 그럼 작년에 어떠한 학생들이 합격했는지 표본 두 가지 볼 거예요. 자, 첫 번째는 그래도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를 쓴다고 한다면 이 정도가 무난하겠구나 하는 정도하고, 그다음에 실기를 좀 잘했다, 혹은 수학과 국어가 어느 정도가 돼야 그래도 한번 최소한 소신지원 해볼 수 있겠습니까? 라는 표본으로 해서 두 가지 소개해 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PPT 화면 보시죠. 자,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 이제 합격자 표본 공개, 표본 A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어 3, 수학 4, 영어 2에 탐구 1, 4예요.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면 도대체 어느 정도에서 한번 써볼 수 있겠습니까? 라고 기준을 삼을 수 있는 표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탐구는 뭐 한 2.5등급 뭐 비슷하게 나왔지만 그래도 수학은 한 4등급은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소개를 드리겠고요. 그리고 그럼 실기를 정말 잘한다면 이 정도에도 합격이 가능하구나 하고 이제 가늠할 수 있는 표본 B 이제 소개를 드릴 텐데요.
자, 국어 4에 수학 5, 영어 2에 탐구 1, 2입니다. 국어랑 수학이 등급합이 9등급이 되더라도요, 탐구가 좀 잘한다면 실기를 그래도 잘했을 때도 합격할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그래도 합격자 표본 이거 보여드렸을 때 합격자 표본 B는요, 약 실기는 9감 정도, 9감 정도 한 친구예요. 54점 정도 깎였으니까 실기는 300점 만점에서 246점은 받은 학생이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뭐 이 정도 등급에 실기는 한 9감 하면 그래도 합격을 하겠구나, 아니면 소신전 해보겠구나, 그런 기준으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년에 어떠한 학생들이 또 합격했고 각 영역별 평균 등급 보고 왔는데요. 그럼 전체적으로 2023학년도 어떠한 입시가 되었는지 입시 총평 제가 4가지 준비했거든요. 하나하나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PT 화면 보시죠. 자, 2023학년도 단국대 체육교육과 입시 총평, 자, 4가지 준비했는데요. 자, 첫 번째부터는요, 소개드리면 경쟁률이 대폭 감소했어요. 6.75에서 4.03까지 해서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게 수학을 필수로 반영한 효과예요. 나중에 차후에 제가 인하대 체교과 편에서 이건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 총평은요. 예비 합격자가 증가했습니다. 저 이거 왜 그럴까요? 예비 합격자가 작년에 38번까지 빠졌어요. 제가 확인한 것만 봤을 때 거의 한 바퀴 빠졌죠. 2022학년도 때 10번대까지 빠진 걸 감안해 본다면 거의 뭐 두세 배가 늘어났는데, 아무래도 이제 수학을 필수로 반영하면서 뭐 가군의 고대라든지 연대라든지 나군의 중앙대라든지 시립대라든지 이렇게 수학을 필수로 반영하는 학생들이 이제 다군의 단국대학교를 이어서 한 거죠. 그러니까 좀 다군의 단대가 삼지망 대학이 이제 된 겁니다. 그래서 예비가 좀 많이 돌 수밖에 없었고 아마 그러한 경향은 올해도 계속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총평은요. 배구 브라디의 실기면이 가장 높았습니다. 만약에 이제 10m 왕복 달리기와 좌전굴 배구 높이뛰기 중에서 어떠한 실기를 가장 잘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단연코 배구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점수를 받기가 되게 어렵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반대로 잘하면 아주 유리하게 또 적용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배구는 미리미리 또 준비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여학생들이 다수 합격했습니다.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가 뭐 여학생들이 많이 붙었다면 그만큼 불리한 대학은 어디 있겠어요? 동국대학교 체육교육과가 여학생들이 많이 불리하잖아요. 여학생 중에서 체육교육과를 진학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가장 1순위를 저는 단국대학교를 좀 볼게요. 건국대학교도 사실은 여학생 들어가기 좀 어렵잖아요. 남학생들이 그렇다고 막 불리한 건 아니지만 내가 체육교과 가고 싶고 여학생이다 한다면요, 단국대학교를 우선순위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시 총평까지 보고 왔어요. 근데 민주쌤, 도대체 그럼 단국대학교 어떻게 하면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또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2024학년도 전형 방법과 그리고 지원 추천 등급과 지원 전략까지 해서 다 소개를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2024학년도의 전형 방법부터 확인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PT 화면 보시죠. 자, 2024학년도 단국대 체육교과 전형 방법 볼 텐데요. 먼저 모집 정원부터 봐볼게요. 모집 정원은 40명으로 동일하게 선발을 하고요. 전형 반영은요, 수능 70%에 실기 30%. 작년과 똑같은데 이 수능의 70%면서도 쟤는 이제 100분의 1을 반영하다 보니까 수능의 변별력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자, 세 번째는요, 수능의 반영 방식 볼 텐데요. 국어 40%에 수학 10%에 영어 20%, 탐구 30%의 두 과목을 반영합니다. 제가 파란색으로 표기한 게 확실히 탐구를 그래도 좀 잘한다면 국어와 수학이 다소 낮은 등급이어도 이렇게 소신 지원이 가능하다는 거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죠. 탐구 열심히 준비하셔야 되고요. 작년과 동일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실기고사는요. 높이뛰기, 배구, 10m 왕복 달리기, 유연성 이렇게 네 종목을 봅니다. 뭐 작년과 동일하게 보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바뀐 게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입시 결과를 반드시 확인해보고 또 지난해 입시 경향을 중심으로 올해 2024학년도 지원 전략을 짜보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형 방법 잠깐 소개를 하고 왔는데요. 자, 그러면 이런 전형 방법을 기준으로 그럼 2024학년도 입시 전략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제가 또 네 가지 준비했거든요. 하나하나 같이 계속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PPT 화면 보시죠. 자, 2024 단국대 체육교과 입시 준비 방향. 자, 이제 첫 번째로 제가 소개를 드리는 건요. 탐구 영역을 완벽하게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합격자 표본도 실제로 보면요, 느끼실 건데, 탐구를 잘하는 친구들 11, 12, 13 이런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또 그러한 친구들이 또 국어랑 수학이 조금 다소 낮은 뭐 4등급, 5등급, 4, 4, 뭐 3, 4 이런 친구들이 또 다수 합격했거든요. 의외로 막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에 막 국어 1등급, 수학 1등급 이런 아이들이 잘 지원하지는 않아요. 확실히 탐구의 벽을 높고 하니까, 물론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수학이 선택으로 할 때는 국어 막 2등급 친구들이 되게 많았는데 탐구 30% 반영하는 거 이거 잊지 않고 미리 잘 준비했으면 되게 좋겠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요, 어떠한 실기에 좀 포인트를 둘 것인가, 미리 말씀드렸지만 배구를 꾸준하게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를 미리 일지망대학으로 준비를 안 하다 보니까 나중에 수능이 끝나고 나서 아, 다군에 여기라도 지원해야 되겠다 해서 좀 뒤늦게 준비하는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리 단국대학교를 그래도 조금 염두하고 있다면 배구를 꾸준하게 준비하면 돼요. 이게 뭐 저희가 스파이크 때리고 막 이런 게 아니잖아. 그래서 언더 오버를 그냥 벽에다가 미리미리 조금씩 그 감만 잡아도 수능 끝나고 나서 이 배구를 준비한다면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 배구 잘하면 아주 날개를 다는 거예요. 열심히 좀 준비했으면 좋겠고요. 자, 세 번째로 제가 준비한 건요. 높이뛰기는 무조건 만점을 받아야 합니다. 만점 기록이 높지 않아요. 남자 155에 여자 125 이렇게 되거든요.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는 막 160씩 넘어야 되니까 좀 높은 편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낮게 설정돼 있으니까 이거를 못하면 파울했거나 뭐 실수를 했어. 그러면 굉장히 치명적이니까 이 점 참고하고 높이뛰기 미리미리 또 기능식이니까 잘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너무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수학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네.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얘기하냐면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가 의외로 수학을 되게 잘한 친구들이 들어가지 않아요. 10%밖에 반영하지 않으니까. 근데 수학이 들어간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단대를 그냥 포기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이제 수학만이라도 한다면 그 체육교육과의 꿈은 계속 되는 거거든요. 제가 이번에 뭐 전체적으로 좀 본다면 수학 5등급 정도가 된다고 하면 사실 원점수 기준으로 한 35점에서 40점만 되더라도요. 수학 5등급은 다 나와요. 네, 여러분들 제가 70점, 80점 받으라고 하는 게 아니니까 수학 포기하지 마시고, 물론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를 목표로 해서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결해서 이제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 어떻게 하면 지원할 수 있을지 지원 추천 등급 이제 소개를 드릴 텐데요. 자, 실기 상위권 기준과 민수의 추천 두 가지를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실기를 정말 잘했을 때는 어느 정도에서 한번 지원해 볼 수 있을 것인가, 제가 추천 등급 첫 번째 소개를 드리면요. 자, 국어 4등급, 수학 4등급, 영어 3등급, 탐구 2입니다. 그래도 수학은 이제 4등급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탐구가 뭐 1, 2 막 이렇게 됐어. 그러면 수학이 조금 낮아도 해볼 수도 있겠지만, 영어는 주로 2등급 대 친구도 많겠지만요. 3등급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1등급하고 3등급의 차이가 11점 정도 차이 납니다. 뭐 정확하게 따진다면 11.2점 정도 차이 나는데, 뭐 1등급 친구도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뭐 3등급 정도만 맞아도 크게 문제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제가 단국대학교 체육교과는 그래도 이 정도에는 써야지, 실기는 무난하게 하면서 추천 등급 소개를 드릴 텐데요.
국어 3에 수학 4, 영어 3, 탐구 1, 2면요. 수능 점수 때문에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탐구는 40% 국어 반영하니까 3등급 정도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또 탐구 30% 들어가는 걸 무시할 수 없으니까 1, 2 정도로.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요, 실기 잘한다 했을 때 제 생각에는 수학 뭐 한 5에서 한 6등급 정도도 뭐 지원 가능하지 않을까. 국어 3에 탐구 1, 2 정도. 그러니까 뭐 따져보면은 평균 한 2, 3등급 정도는 돼야 되는 거죠. 자, 이 정도면 성적 때문에 떨어지는 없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실기 상위권에서 국어 하나, 탐구 하나 정도 올리면 딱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 이제 추천 등급까지 다 보고 왔는데요. 한 줄 평 딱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되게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어떻게 할까 참신한 거 한번 봤는데, 단국대 배구학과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배구가 정말 변별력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배구는 실수만 하지 않아도 중간 이상은 갑니다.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 남학생 보통 한 18개, 여학생 평균이 11개가 안 돼요. 10.9개 막 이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못한 거야. 근데 이거는 편차가 되게 커요. 막 만점을 받은 친구들은 거의 없지만 뭐 잘한 친구 같은 경우는 남학생 26개 정도, 여학생 22개까지 친구들도 있는데 못한 친구들은요, 무슨 뭐 8개, 뭐 10개 막 이런 친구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수능 이후에 준비하니까 이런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고 보고 있고, 10m 왕복 달리기를 제외하고는 높이뛰기, 유연성, 배구는요, 꾸준하게 해야 나올 수 있는 실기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올 것 같다고 한다면 미리미리 실기학원 다니면서 열심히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단국대 배구학과 이거 잊지 마시고 열심히 배구 준비하셔도 아마 단국대에서 미리 앞서 나가고 있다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단국대학교 입시 한 줄 평까지 다 보고 왔습니다. 네, 이 정도 들었으면 단국대 체육교육과 이미 합격에 되게 가깝게 가 있을 텐데, 아무래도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한양대학교가 나군으로 가면서 뭐 가군의 성대, 나군의 한양대, 다군의 단국대 이렇게 쓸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입결 자체는 작년보다는 조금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준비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아까도 설명드렸죠. 수학은 그래도 35점에서 40점만 맞아도 5등급 정도는 나오니까 지금 수학을 안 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도 8월 말 정도면은 수능 원서 접수 있잖아요. 아니면 고등학교 1, 2학년 친구들 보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수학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잘 준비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또 예비가 많이 돕니다. 그래서 최초 합격 컷도 물론 중요한데 예비로 합격한 친구들의 점수가 상당히 또 낮아요. 그래서 의외의 결과들이 나오니까 어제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실기도 잘 마무리해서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친구들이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가 이제 지원이라는 체육대학 합격 예측 플랫폼이 이제 런칭이 되고요. 9월달 모의고사 끝나면 그런 기능들을 다 무료로 저희가 풀거든요. 뭐 지금은 사전 예약 정도만 하고 있을 텐데 아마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라면 9월달 이후에 본다고 하면 이미 뭐 런칭이 다 돼 있을 텐데 지금 사전 예약 중에 있어서 가장 먼저 빠르게 볼 수 있으니까 제가 고정 댓글란에 저희 지원 홈페이지 또 보시면 되게 좋겠고요. 혹시라도 내가 좀 더 정확한 입시 전략 한번 세워보고 싶다 한다면 정시 컨설팅 신청해 보셔도 좋겠는데요. 아마 뭐 영상의 뭐 연락처나 제가 또 고정 댓글란에다가도 신청할 수 있는 것들 링크 소개해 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혹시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면서 내가 이 대학은 한번 좀 분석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리스트에 빠져 있다면 늦게라도 꼭 분석을 드릴 테니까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